십사 년째 공회전을 거듭했던 실손보험 청구 간소화 법안이 드디어 국회의 첫 번째 문턱을 넘었습니다. 곧 본회의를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험 가입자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인지 취재 기자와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경제부 장슬기 기자 나왔습니다. 장 기자, 이 결국 이제 전산으로 실손보험금 청구가 된다는 의미인데 구체적으로 절차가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?
네, 먼저 이 가장 큰 변화는 이 실손보험금 청구 과정에서 종이 영수증이 사라진다는 겁니다.
음.
현재 이 가입자들은 병원 진료를 받은 뒤에 뭐 예를 들어 영수증이라던가 진료 세부 내역서, 뭐 진단서 이런 것들을 종이로 따로 발급을 받아야 했습니다.
네.
예, 하지만 이 해당 서류들을 어, 받은 다음에 또 사진을 찍어서 앱을 통해서 보험사에 한 번 더 보내야 하고요. 예를 들어 뭐 서류에 붙여서 팩스에 보내는 형태 이런 것들이 좀 대표적입니다. 하지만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이제는 모든 진료 데이터가 전산화되면서 이 병원 진료를 받은 후에 소비자가 보험사에 데이터를 전송해달라고 요청만 하면 이 병원에서 보험사로 정보를 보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먼저 이 가장 기대되는 효과는 소액 청구입니다. 어, 앵커도 혹시 그 금액이 좀 적게 나와서 진료비가 소액이라서 좀 귀찮아서 청구를 하지 않은 적 좀 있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좀 액수가 작으면 좀 귀찮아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죠.
네, 맞습니다. 이렇게 좀 절차가 좀 귀찮아서 아니면 너무 소액이라 이렇게 해서 청구를 하지 않는 실손보험금만 연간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.
음.
그런데 이 앞으로 종이 서류 준비 절차가 좀 사라지고 데이터 전송만으로 보험금 청구가 가능하게 되면 이제 그동안 청구하지 않았던 소액건들도 이제 가입자들이 편하게 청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이게 소비자들한테는 너무도 편리한 건데 의료계에서 강력하게 반대를 하면서 십사 년을 기다렸습니다. 의료계가 뭐 때문에 이렇게 반대를 한 겁니까?
어, 일단 먼저 이 법안이 통과되면 보험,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동안 이 종이 서류를 전산으로 입력하는 과정에서 소요됐던 뭐 인력이라던가 행정비용 이런 것들을 좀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는 과정은 남아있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용 절감 효과가 더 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병원의 경우에도 이 서류를 따로 출력하는 이런 번거로움이 좀 사라지긴 하지만 진단서 같은 사실 일부 서류는 비용을 받고 좀 제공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때문에 좀 소소하긴 하지만 수익에도 일부 영향은 있을 것으로 좀 관측이 되고요.
네.
또 이제 이 데이터를 보험사에 직접 전송해줘야 하는 이 행정 업무가 좀 늘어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의료, 의료계가 이 법안을 반대했던 가장 큰 대표적인 이유는 민감 정보의 데이터화입니다. 아무래도 이 병원별로 천차만별인 비급여 의료 수가가 데이터로 전송된다는 점은 의료업계 입장에선 사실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.
네.
이 표면적으로는 민감 정보 유출 가능성을 좀 지적하고는 있는데 사실 보험사와 병원 간 데이터 전송을 담당하는 중개기관, 이제 전송 대행 기관이라고 하는데요. 이곳을 통해 여러 데이터가 이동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데이터가 쌓여서 의료 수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. 이런 점을 가장 우려하고 있습니다.
예, 결국은 이 돈 때문이군요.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제 보험사와 병원 사이에서 이 데이터 전송을 담당하는 이 대행기관, 이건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겁니까?
네, 이번 법안 소위에서 보험업법 개정안은 좀 통과가 됐는데요.
네.
중개기관을 어디서 선, 맡을 것인지에 대한 거는 여야, 여야 간의 의견이 좀 합의가 되지 않아서 시행령으로 좀 위임된 상태입니다. 이 당초에 이 간소화 법안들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, 이제 심평원을 전송대행기관으로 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 역시 의료업계가 강하게 좀 반대를 했습니다. 심평원은 현재 이 보험심사를 담당하는 기관이라서 병원 같은 의료기관들과 이미 전산 시스템 등이 구축이 잘 돼 있습니다. 사실 좀 시행하기에는 바로 편한 기관이긴 합니다.
네.
네, 하지만 어, 이 심사를 맡는 기관에 비급여 관련 데이터까지 쌓이게 되면 추후 뭐 비급여 가격의 통제가 이뤄질 것이다. 이런 점들 때문에 의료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현재 이 대안책으로 보험 요율 산출이나 통계 업무 등을 담당하고 있는 보험개발원이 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역시도 의료업계는 보험사의 영향을 받는 기관이다. 그래서 이제 다른 대안책 마련을 좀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이미 간소화 큰 틀은 의결이 된 사항이기 때문에 전송 대행 기관을 어디로 선정할지에 대한 세부 사항은 이제 논의가 앞으로 조금 더 이어질 예정입니다.
네, 앞서 말한 것처럼 이번 법, 법원 통, 법안 통과로 각종 의료 데이터가 이제 한 곳에 모이게 되면 보험사들이 뭐 이를 좀 데이터와 근거로 해서 보험금 지급을 좀 거절하는 사례가 많아지는 것이 아니냐, 이런 일부의 우려도 분명히 있습니다.
네, 사실 이 의료업계와 일부 소비자 단체에서 우려했던 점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. 어, 민감 정보들이 쌓이게 되면 보험사가 분명히 이를 악용할 것이다, 뭐 이런 지적인데요. 우선 이번에 의결된 보험업법 개정안을 좀 보면요. 이 전산 시스템 운영 업무에 종사하는 자는 위탁받은 업무 수행 과정에서 얻은 정보와 자료를 서류 전송 업무 외의 용도로 사용하거나 보관해서는 안 된다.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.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법적으로는 이 데이터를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보험업계에서는 이 간소화의 핵심은 사실 방식입니다. 청구 방식을 종이로 주느냐 아니면 뭐 전산으로 주느냐의 방식 변화만 발생하는 것이지 보험금 지급에 영향을 줄 수는 없다고 설명합니다. 왜냐하면 사실 지금도 이 조-, 종이로 전해온 이런 서류 내용들은 보험사 내부에서 데이터 형태로 결국 최종으로 입력을 하긴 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과정만 변화할 뿐 결과적으로는 바뀌는 것이 없다, 이런 입장입니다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악용이 우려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법안이 시행된 다음에 금융당국에서 뭐 현장 점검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주는 방안도 검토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경제부 장슬기 기자였습니다.